안녕하세요. 수면을 공부하는 수면생입니다. 혹시 투둑투둑 빗소리가 들릴 때 기분 좋게 숙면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오늘은 백색 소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투둑투둑 비가 오는 소리, 싹 파도 치는 소리 등 우리 주변의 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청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덕분에 ASMR, 수면음악과 같은 제목을 가진 영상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ASMR은 수면에 도움을 줄까요? 사람의 청각은 예민한 기관이라 소음과 큰 소리에 노출되었을 때 수면 부족뿐 아니라 면역력 저하, 심혈관 질환을 높이는 데 영향을 줍니다. 단, 이 소음은 제외가 되는데요. 바로 백색 소음입니다. 백색 소음은 일정한 소리가 합쳐진 것을 이야기하는데 빗소리, 파도소리뿐만 아니라 책장을 넘기는 소리, 글씨를 쓰는 소리 등 우리가 일상적으로 듣는 소리도 백색 소음에 속합니다. 이러한 백색 소음은 주변에서 들리는 소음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 연구진들은 소음을 덮어주는 담요 역할을 한다고 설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백색 소음은 집중력을 높여주는데 조용한 공간과 백색 소음이 들리는 공간에서 작업을 하였을 때 백색 소음의 공간이 조용한 공간보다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켜 주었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해야 한다면 ASMR 재생이 도움을 주니 한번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좋기만 할 것 같은 백색 소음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매일 잠을 청할 때마다 ASMR을 재생하고 잠이 든다면 ASMR을 틀지 않고는 잠을 잘 수 없는 수면장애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인 수면 환경을 개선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점점 더워지면서 불쾌함으로 잠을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잠은 들지만 개운하게 주무시지 못한다면 면, 모달, 인경과 같은 자연 소재를 덮고 주무시길 추천드리고 잠조차 들지 못하신다면 냉감 패드, 냉감 이불이 입면에 도움을 드니 사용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백색 소음 ASMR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도 이벤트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후 댓글에 영상을 보신 소감을 작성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브자리 주니어 차렵 이불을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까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금요일에 남실남실TV 커뮤니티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재미있는 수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꿀잠 자세요.